출애굽기 36장. 그러므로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다른 모든 손재주 있는 사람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을 해야 하오. 여호와께서는 이 사람들에게 회막을 짓는 데에 필요한 모든 일을 할 수 있는 재주와 지혜를 주셨소. 그리고 나서 모세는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여호와께서 재능을 주신 다른 모든 손재주 있는 사람들을 불렀습니다. 그들은 일을 돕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모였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이 회막을 지으려고 예물로 가져온 모든 것을 모세에게서 받았습니다. 백성은 바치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아침마다 계속해서 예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기술이 좋은 사람들이 회막을 짓기 위해 하던 일을 멈추고 모세에게 가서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을 하는데 필요한 것보다 백성이 가지고 오는 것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진 가운데에 이러한 명령을 내렸습니다. 남자든 여자든 회막에 쓸 예물을 더 가져오지 마시오. 그러자 백성은 예물을 더 가져오지 않았습니다. 이미 필요한 물건은 쓰고도 남을 만큼 많았습니다. 일꾼 가운데에서 기술이 있는 사람들은 열폭천으로 회막을 만들었습니다. 그 천은 고운 모시와 파란 실, 자주색 실, 그리고 빨간 실로 짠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정교한 솜씨로 날개 달린 생물 모양을 한 그룹을 수놓는 것이었습니다. 각 천은 크기가 같았습니다. 길이는 28규빗, 너비는 4규빗이었습니다. 다섯 폭을 이어서 하나로 만들고 나머지 다섯 폭도 이어서 하나로 만들었습니다. 이어서 만든 각 천의 제일 아랫부분 가장자리에 파란 천으로 고리를 만들었습니다. 이어서 만든 첫째 천의 가장자리에 고리 50개를 만들고 둘째 천의 가장자리에도 고리 50개를 만들어 각 고리들이 서로 맞물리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금 갈고리 50개를 만들어서 이어서 만든 두 천을 연결시켰습니다. 그렇게 해서 전체 회막을 하나로 연결시켰습니다. 그들은 염소털로 짠 천 11폭으로 다른 장막을 더 만들었습니다. 그것은 회막을 덮을 장막이었습니다. 각 천은 크기가 같았습니다. 길이는 30규빗, 너비는 4규빗이었습니다. 다섯 폭을 이어서 하나로 만들고 나머지 여섯 폭도 이어서 하나로 만들었습니다. 이어서 만든 각 천의 제일 아랫부분 가장자리에 고리 50개를 만들고 둘째 천의 가장자리에도 고리 50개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놋 갈고리 50개를 만들어서 이어서 만든 두 천을 연결시켰습니다. 그렇게 해서 전체 회막을 하나로 연결시켰습니다. 그들은 회막을 덮을 덮개를 두 개 더 만들었습니다. 하나는 붉게 물들인 수량 가죽으로 만들고 바깥 덮개는 고운 가죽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조각목으로 회막을 세울 널빤지를 만들었습니다. 각 널빤지는 길이가 10규빗, 너비는 1규빗 반이었습니다.
각 널빤지마다 말뚝 2개를 박아서 서로 연결시켰습니다. 회막의 모든 널빤지마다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회막의 남쪽에 세울 널빤지 20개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널빤지 20개를 받칠 은 받침 40개를 만들어 널빤지마다 은받침 2개씩을 받치도록 하였습니다. 그들은 또 회막의 북쪽에 세울 널빤지 20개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널빤지 20개를 받칠 은받침 40개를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회막의 뒤쪽 곧 서쪽에 세울 널빤지 6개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회막의 뒤쪽 모서리에 세울 널빤지 2개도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이 두 널빤지를 밑에서부터 꼭대기까지 쇠고리로 연결했습니다. 두 모서리의 널빤지들은 모두 그렇게 연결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회막의 뒤쪽에는 널빤지가 모두 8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널빤지마다 2개의 은받침이 있어서 모두 16개의 은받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은 회막의 널빤지들을 연결할 빗장을 조각목으로 만들었습니다. 회막의 한 면에 빗장 5개를 만들었고 다른 면에도 빗장 5개를 만들었습니다. 서쪽 곧 뒤쪽의 널빤지들을 연결할 빗장 5개도 만들었습니다. 널빤지들 가운데에 연결할 빗장은 끝에서 끝까지 이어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널빤지들을 금으로 입히고 널빤지들의 옆면에는 빗장을 끼울 금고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빗장들도 금으로 입혔습니다. 그들은 고운 모시와 파란 실, 자주색 실, 그리고 빨간 실로 휘장을 짰습니다. 그리고 정교한 솜씨로 날개 달린 생물 모양을 한 그룹을 그 휘장 위에 수놓았습니다. 그들은 그 휘장을 조각목으로 만든 네 기둥 위에 늘어뜨렸습니다. 금을 입힌 그 기둥들에는 금으로 만든 갈고리 4개를 만들었으며 은받침 4개를 만들어서 그 위에 기둥을 세웠습니다. 그들은 회막으로 들어가는 입구를 가리는 막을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파란색 실, 자주색 실, 그리고 빨간 실로 막을 짰습니다. 그리고 수를 잘 놓는 사람이 그 위에 수를 놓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기둥 5개와 갈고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기둥 꼭대기와 거기에 달린 갈고리. 37장. 브살렐은 조각목으로 궤를 만들었습니다. 그 상자는 길이가 2규빗 반, 너비가 1규빗 반, 높이가 1규빗 반이었습니다. 브살렐은 궤의 안팎을 금으로 입혔습니다. 그리고 그 둘레에는 금테를 둘렀습니다. 그는 궤를 위해 금고리 4개를 만들어서 밑에 네 모서리를 달았습니다. 한쪽에 2개를 달고 다른 쪽에 2개를 달았습니다. 그는 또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어서 금으로 입혔습니다. 그는 그 채들의 궤의 네 모서리에 있는 고리에 끼웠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는 순금으로 속죄판을 만들었습니다.
그것의 길이는 2규빗 반, 너비는 1규빗 반이었습니다. 그는 금을 두드려서 날개 달린 생물 모양을 한 그룹 둘을 만들었습니다. 그는 그것을 속죄판 양쪽 끝에 하나씩 두었습니다. 그룹 하나는 속죄판 한쪽 끝에 두고 다른 그룹은 다른 쪽 끝에 두었습니다. 그룹들은 속죄판을 잘 연결시켜서 전체가 하나가 되게 하였습니다. 그룹들은 날개를 위로 펴서 그 날개로 속죄판을 덮었습니다. 그룹들은 속죄판 쪽으로 서로 마주보고 있었습니다. 브살렐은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었습니다. 그 상은 길이가 2규빗, 너비가 1규빗, 높이가 1규빗 반이었습니다. 그는 그 상을 순금으로 입히고 둘레에는 금테를 둘렀습니다. 그리고 나서 상 둘레에 높이가 한 뼘쯤 되게 턱을 만들고 그 턱에도 금테를 둘렀습니다. 그는 금고리 4개를 만들어서 상의 네 고리에 곧 상다리가 있는 곳에 그 금고리를 붙였습니다. 상 위의 턱에 가깝게 고리를 붙여서 거기에 채를 끼워 상을 나를 수 있게 하였습니다. 상을 나르는 채는 조각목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금을 입혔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는 순금으로 상 위에 놓을 접시와 그릇과 부어드리는 제물인 전제물에 쓸 병과 잔을 만들었습니다. 그는 또 순금으로 등잔대를 만들었습니다. 그는 금을 두드려 만들었는데 밑받침과 자루와 등잔과 꽃받침과 꽃잎은 하나로 붙어있게 했습니다. 등잔대의 옆으로는 가지가 6개 있었는데 한쪽으로는 3개, 다른 쪽으로는 3개가 나와 있었습니다. 각 가지에는 감 복숭아꽃 모양의 잔이 3개 있었고 각 잔에는 꽃받침과 꽃잎이 있었습니다. 등잔대의 자루에도 감 복숭아꽃 모양의 잔이 4개 있었습니다. 그 잔들에도 꽃받침과 꽃잎들이 있었습니다. 등잔대에서 뻗어나온 가지 한 쌍마다 그 두 가지를 잇는 꽃받침이 아래에 있었습니다. 가지들과 꽃받침들과 등잔대는 전체가 하나로 이어졌으며 순금을 두드려 만들었습니다. 그는 등잔 7개를 만들어서 등잔대 위에 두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심지를 자르는 가위와 불똥 그릇도 순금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는 순금 한 달란트를 들여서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를 만들었습니다. 그는 조각목으로 향을 피울 제단을 만들었습니다. 그 제단은 길이가 1규빗, 너비가 1규빗으로 이루어진 정사각형이었습니다. 높이는 2규빗으로 네 뿔을 제단과 이어서 하나가 되게 만들었습니다. 제단 위와 옆과 모서리는 순금으로 덮었고 제단 둘레에는 금테를 둘렀습니다.
제단 양쪽에는 금테 아래로 금고리 2개를 만들어 달았습니다. 그래서 제단을 나를 때에 그 금고리 안에 채를 끼워서 나를 수 있게 했습니다. 그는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을 입혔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는 거룩한 의식에 쓸 기름을 만들었습니다. 그는 또 향을 만드는 방법대로 정결하고 향기로운 향도 만들었습니다. 38장. 그는 조각목으로 제단을 만들었습니다. 제단은 길이가 5규빗, 너비가 5규빗인 정사각형이고 높이는 3규빗이었습니다. 제단의 네 모서리는 뿔을 하나씩 만들었습니다. 뿔은 제단에 붙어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제단 전체를 놋으로 입혔습니다. 그는 놋으로 제단 위에서 쓸 모든 연장과 그릇, 곧 재를 담는 통과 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타는 나무를 옮길 때 쓸 냄비를 만들었습니다. 그는 또 불타는 나무를 담을 큰 놋그릇을 만들고 그 그물을 제단 턱 아래 땅과 제단 꼭대기의 중간쯤에 두었습니다. 그는 놋고리를 만들어 제단을 옮기는 데 쓸 채를 끼울 수 있게 하였는데 그 고리들은 그물의 네 모서리에 붙였습니다. 그는 조각목으로 제단을 옮기는 데 쓸 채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놋으로 입혔습니다. 그는 제단 양쪽의 고리에 채를 끼워 제단을 옮기는 데 사용할 수 있게 했습니다. 그는 널빤지로 제단을 만들되 속은 비게 했습니다. 그는 씻는 데 쓸 물동이와 그 받침을 놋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는 회막 입구에서 봉사하는 여자들이 받친 놋거울로 그것들을 만들었습니다. 그는 회막의 뜰을 만들었습니다. 남쪽에는 고운 모시로 만든 길이가 100규빗인 휘장을 둘러서 울타리를 만들었습니다. 그쪽에 기둥 20개와 밑받침 20개는 놋으로 만들고 기둥의 갈고리와 고리는 은으로 만들었습니다. 남쪽과 마찬가지로 북쪽에도 길이가 100규빗인 휘장을 둘렀습니다. 북쪽 또한 기둥 20개와 밑받침 20개는 놋으로 만들고 기둥의 갈고리와 고리는 은으로 만들었습니다. 서쪽에는 길이가 50규빗인 휘장을 둘러서 울타리를 만들었습니다. 그 휘장은 기둥 10개이고 밑받침이 10개인데 기둥의 갈고리와 고리는 은으로 만들었습니다. 동쪽 울타리도 길이가 50규빗이었습니다. 한쪽 입구에는 길이가 15규빗인 휘장이 있었고 거기에는 기둥 3개와 밑받침 3개가 있었습니다. 다른 쪽에도 길이가 15규빗인 휘장이 있었습니다. 거기에도 기둥 3개와 밑받침 3개가 있었습니다. 뜰 둘레의 모든 휘장은 고운 모시로 만든 것이었습니다. 기둥 밑받침은 놋으로 만들었고 기둥 위의 갈고리와 고리는 은으로 만들었습니다. 기둥 꼭대기도 은으로 입혔으며 뜰 안의 모든 기둥에는 은고리를 달았습니다.
뜰로 들어가는 입구의 막은 파란 실과 자주색 실과 빨간 실과 곱게 짠 모시로 만들었습니다. 수를 잘 놓는 사람이 거기에 수를 놓았습니다. 막의 길이는 20규빗이고 높이는 5규빗이었습니다. 그 높이는 뜰 둘레의 휘장의 높이와 같았습니다. 그 막은 놋으로 만든 기둥 4개와 밑받침 4개에 걸려 있었습니다. 기둥 위의 고리와 갈고리는 은으로 만들고 기둥 꼭대기도 은으로 입혔습니다. 회막과 뜰의 울타리의 모든 말뚝은 놋으로 만들었습니다. 회막을 지을 때에 사용한 금속은 이러합니다. 회막은 십계명을 쓴 두 돌판을 보관하는 곳입니다. 모세는 레위 사람들을 시켜서 사용된 금속 목록을 짜게 했습니다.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목록 짜는 일에 책임을 맡았습니다. 유다지파 사람 훌의 자손이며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다 만들었습니다. 단지파 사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이 브살렐을 도왔습니다. 오홀리압은 금속과 돌에 무늬를 놓을 수 있는 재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설계도 잘했고 파란색 실과 자주색 실과 파란 실과 고운 모시로 수를 놓는 솜씨도 있었습니다. 회막을 짓는 데 든 모든 금은 다 주님께 바친 것이었습니다. 그 무게는 성소에서 다는 무게로 29달란트와 730세겔이었습니다. 은은 인구조사를 받는 사람이 바쳤습니다. 그 무게는 성소에서 다는 무게로 100달란트와 1775세겔이었습니다. 백성의 수를 셀 때에는 20살 이상인 사람을 세었는데 그 수는 모두 60만 3550명이었으므로 한 사람이 은 한 베가 곧 반 세겔씩 낸 셈입니다. 이 은 중에서 100달란트는 회막과 휘장의 밑받침 100개를 만드는 데 썼습니다. 그리고 은 1775세겔로는 기둥의 갈고리를 만드는 데 썼습니다. 그리고 기둥 덮개와 고리를 만드는 데도 썼습니다. 주님께 바친 놋의 무게는 70달란트와 2400세겔이었습니다. 그들은 이 놋으로 회막 입구의 밑받침과 제단과 놋 그릇과 제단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놋으로 둘러친 휘장의 밑받침과 뜰 입구의 휘장과